안녕하세요. 하루를 여는 하늘의 귀한 양식 만나방송의 박종현 목사입니다. 일월 스물한 번째 날 아침 성도님들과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오 장 팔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몬 베드로가 이를 보고 예수의 무릎 아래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니 이는 자기 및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사람이 고기 잡힌 것으로 말미암아 놀라고 세베대의 아들로서 시몬의 동업자인 야고보와 요한도 놀랐음이라. 예수께서 시몬에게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이제 후로는 네가 사람을 취하리라 하시니 그들이 배들을 육지에 대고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베드로가 예수님 말씀 의지해서 그물 가득히 고기를 잡았을 때 깜짝 놀랐습니다. 두 배가 잠길 정도로 고기를 많이 잡았을 때 그 배를 타고 돌아오면서 베드로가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육지에 도착하자마자 그가 한 행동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 무릎 아래 엎드려서 뭐라고 했냐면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으로소이다 라고 고백했습니다. 이 고백은 하나님 앞에서만 할 수 있는 고백이죠. 왜 나를 떠나소서 했냐면요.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고 자기들은 죄인이기 때문에 죄인이 하나님을 만나면 죽는다고 생각했습니다. 모세가 시내산에서 십계명을 받고 내려왔을 때 그 영광이 너무 얼굴에 강력히 나타나가지고 자기들이 죽을까 봐 두려워서 얼굴을 수건으로 가렸지요. 거룩한 하나님을 죄인인 인간이 만나면 죽는다는 것이 상식적인 생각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설교를 듣고 소문을 들어서 어느 정도 알고 있었지만 직접 자기가 밤새 고기 못 잡다가 예수님 말씀 의지해서 두 배가 잠길 정도로 많은 고기 잡는 것을 체험한 다음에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구나 확신이 들었던 것입니다. 구약에 오리라 하신 구세주구나. 우리를 죄에서 구원할 구세주가 바로 저분이구나. 이것을 분명히 알았기 때문에 그가 예수님 만나자마자 무태 내려와서 무릎 꿇고 엎드려서 나는 죄인입니다. 나를 떠나소서 고백을 했습니다. 이건 무슨 고백입니까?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고백입니다. 그때 예수님이 뭐라고 하셨냐면 무서워하지 말라. 이제 후로는 내가 사람을 취하리라 하셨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두려움에 가득 찬 베드로, 하나님의 아들 앞에서 떨고 있는 베드로, 주님께서 위로하시고 끝난 것이 아니라 도리어 너는 나를 따르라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사람을 취하리라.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가 됐죠. 따르라고 했을 때 뭐 어떻게 했는가? 그들이 배들을 육지에 대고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라고 했습니다. 깊은 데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했을 때도 아무 소리 안 하고 순종해서 그물을 내렸고, 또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그가 이적을 통해서 체험하고 확신했을 때 예수님이 따라라, 나를 따라라, 내가 사람을 취하리라 했더니 모든 것을 버려두고 그 즉시 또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베드로도 그렇고 야고보, 요한도 그렇고 베드로의 형제도 마찬가지였죠. 이 고기 잡는 어부들, 거칠고 싸납고 억세지만 마음의 중심은 순수한 자들이었습니다. 뜨거운 사람들이었습니다. 주님은 이들의 마음의 중심을 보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예루살렘에서 공부 많이 하고 똑똑하고 문벌 좋은 집안 자제들을 제자로 삼지 않으시고 이 갈릴리 지역에서 여러 사람들 제자로 삼으셨는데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주님이 나를 어떻게 보실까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또 나는 사람들을 어떻게 보고 있는가? 다른 어떤 것보다 주님 앞에 순수하고 깨끗한 마음, 정직하고 진실한 마음, 하나님 뜻대로 살려는 간절함과 열정이 있는 마음, 그 마음을 하나님은 보시니까요. 나도 그 마음을 가져야 되겠다. 그런 사람들과 함께 해야 되겠다. 깨닫는 은혜가 있으면 좋겠습니다. 외모를 보지 않고 마음의 중심을 보신다는 거, 제자들의 직업을 보면 우리가 확실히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성품이 좀 거칠고 싸납다 할지라도 중심이 하나님께 뜨거우면 귀하게 쓰임 받을 수 있습니다. 여러 가지 부족하고 연약한 게 많더라도 내가 주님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변덕 부리지 아니하고 정직하게 주님께 나간다면 하나님은 반드시 그 사람을 필요로 하시고 귀한 일을 맡겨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적을 베푸실 때 유대 지도자들은 예수를 영접하고 환영한 것이 아니라 이적을 베풀수록 예수님을 미워하고 배척하고 죽이려고 했습니다. 순수한 사람들은 이적을 경험했을 때, 병고침 받았을 때, 말씀을 들었을 때 예수님을 기뻐하고 환영하고 고침받고 생명을 얻고 제자까지 됐습니다. 똑같은 현장에서 극과 극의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순수한 사람, 정직한 사람, 교만하지 않고 외식하지 않는 사람은 복음에 순수하게 반응하고 뜨거운 역사와 능력과 이적을 경험합니다. 하나님은 그런 사람들 계속해서 필요로 하시고 사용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세상이 원하는 사람이 아니라 세상에서 중요하게 여기는 조건을 갖추려고 힘쓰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이 중요하게 보시는 거 나도 중요하게 여겨서 하나님께서 계속 붙드시고 귀한 일에 사용하시는 일꾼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은 외모로 보지 않고 사람의 중심을 보시는데 내 마음의 중심이 하나님께 정말 간절하게 하시고 정직하게 하시고 깨끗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부족함과 연약한 성품이 있고 또 모자란 것이 있을지라도 내 마음의 중심이 하나님 앞에 분명하고 확실하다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귀하게 쓰실 것이오니 우리는 주님을 순수한 마음으로 영접하고 그 이적과 말씀을 경험하고 들을수록 더욱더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